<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오늘 안스테티비 네, 두 번째 라이브입니다. 아, 제가 지금 그 사실은 얼굴에 그 뭐가 났어요. 지금 화면에 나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출근하면서 하는 거라 약간의 그 먹방 컨셉도 같이 좀 가져가려고 해요. 왜냐면 제가 좀 새벽까지 일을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좀 먹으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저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피부가 뭐가 올라왔죠? 요게, 요게 지금 그 포진입니다. 포진. 네, 포진입니다. 어, 그러니까 저도 아토피가 지금 한 이십팔 년 차 되다 보니까 그 면역력이 좀 약하다라고 봐야 되나? 네. 그러니까 그냥 그렇기 때문에 운동이 되게 중요한 건 확실합니다. 왜냐면 운동을 해서 기초 체력을 계속 키워놓고 면역 작용들이 계속 일어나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몸이 좋아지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데 근육들을 계속 써주면서 근육들이 계속 활성화되면서 그러면서 가장 안정적이고 언제든지 어떤 에너지를 쓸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그렇죠. 예를 들어서 군사훈련을 잘 해야 전쟁에서 잘 대비할 수 있는 것처럼, 그 잠깐만요, 눈이 안 보이네 이렇게 하니까 앵글이 안 좋나? 어. <clears throat> 어쨌든 처럼 그 평상시에 운동을 좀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잘 꾸준히 해놔야지만 그래야지 되는데, 그래서 이제 그 운동을 하나, 아이, 또 삼 점 오로 빠졌네요. 운동을 하는 이유는, <clears throat> 하는 이유는 그 꾸준하게 면역 활동을 해서 그 어떠한 그, 어, 면역 세포들이, 면역력이 지속적으로 안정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하게 되, 해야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운동을 하게 되면 일단은 어떤 근육의 움직임이 시작되게 되겠고요. 근육의 움직임은 피부에 산소를, 어, 온 몸의 산소를, 어, 원활하게 잘 전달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겁니다. 네, 운동은 근육이 하는 거지만 근육은 다 수분이고요. 수분은 결과적으로 또 산소를 담고 있죠. 네, 에이치 투오니까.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조식을 잠깐 계란 단백질로. 그리고 어제보다는 편도선이 좀 양호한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오늘 요거, 이게 포진인데, 제가 지난주 금요일 갑자기 금요일 토요일 운동을 심하게 했어요. 그랬더니 토요일 날 낮에 그 토, 금요일 날 밤하고 토요일 날 아침에 제가 이제 겨울 스포츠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겨울 스포츠를 하는데 그 준비 운동을 하지 않고 사전에 이제 그 몸을 만들어 놓지 않고 갑자기 운동을 하니까 금요일 야간, 토요일 아침 스키를 탔어요. 그러니까 토요일 점심 때 <coughs> 굉장히 피로해지면서 몸살기가 싹 오더라고요. 그러더니 어제 밤에 살짝 올라오더니 지금 이렇게 피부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게 쉽게 얘기하면은 그 입술에는, 입술에 이렇게 피곤하면 올라오는 포진 있잖아요. 이런 건, 이런 건데, 안스테 회원들 보게 되면 아토피 환우들은 이게 이런 데도 올라오고요, 이마도 올라오고 눈썹도 올라오고 막 그래요. 예. 저는 이십 대 초반에 한번 얼굴 전체하고 몸의 대상포진을 한번 겪었던 또 그런 아픔의 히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피, 조금만 피곤하다 하면 입술에 바로 올라오는 스타일이에요. 예, 입술에도 올라오고 뭐 가슴에도 나오기도 <clears throat> 그 가슴 쪽, 배 쪽에도 나오기도 하고요. 예, 이, 여기, 특히 여기 눈두덩이, 이 눈두덩에도 납니다. 포진들이. 음. 결국은 어떤 몸에 있는 어떤 바이러스라고 하죠. 바이러스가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즉 면역력이 떨어진다는 거는 이제 방어체계가 살짝 무너지려고 할 때 바이러스가 척 나오는 거예요. 이거를 좀 설명드리면, 사람이 그 죽으면, 동물이나 사람이 죽으면 어, 부패를 하기 시작하잖아요. 바이러스들이, 미생물들이 번식을 해서 인체를 갉아먹으면서 부패를 시키죠. 네, 그, 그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죽게 되면 면역 활동이 완전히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네, 사람이 죽으면 면역 활동이 아예 끝나는 시기다. 자, 그렇기 때문에 면역 활동이라는 거는 아주 중요하다. 음, 면역 활동이라는 것은 바로 이 사람의 어떤 그 살아있다는 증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는 잠깐 피곤해, 피곤했다는 얘기는 잠깐 죽어간, 잠깐 죽어간다는 얘기랑 비슷한 거예요. 잠깐 얘가 그래도 이러다 죽을 수도 있다, 이 정도로 에너지를 많이 썼거나 상, 너 상태가 안 좋구나 라고 인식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내 몸에 있는 그 어떤 그 포진에 대한 바이러스가 밖으로 밀고 나온 거죠. 야, 나 살아있어. 너 뭐야? 이렇게 나온 거예요. 딱 나오면서, 야, 너 피곤한 것 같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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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 이, 그렇죠. 이, 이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 그렇다면 제가 이 피부에 드러난 것은 결과일까요? 원인일까요? 저는 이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 피부에 드러난 이 그 세포, 이 저기 포진들은 결과일까요, 원인일까요? 결과죠. 네. 결과란 겁니다. 네. 자, 결과라는 거죠. 네. 원인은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원인이 무엇이었냐? 원인은 뭐 제가 무리하게 운동을 했던 것이 바로 원인인 거죠. 거기 한 번 더 짚고 넘어, 넘어가자면, 어, 기본적으로 기초 체력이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의 몸이 또 원인이 되는 거고요. 음. 그렇게 원인은 계속 여러 가지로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인식해야 될 것은 아토피는 원인이냐 결과냐, 이거를 좀 알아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제가 조식을 좀, 음, 먹으면서 하겠습니다. 아무도, 아무도 보시는 분 없지만 저는 그냥 이렇게, 예, 즐겁게. 음. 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아토피라는 질환을 이해할 때 후광이 비치고 있어요. 후광이. 예. 아, 좋은 컨, 좋은 컨텐츠야. 좋은 유튜브 채널이야. 음. 우리가 그 아토피를 바라볼 때 이것이 원인이다라는 걸 인지해야 된다. 음. 그러면, 그러면 이런 거죠. 아토피의 원인이, 아토피의 결과일까 원인일까? 아토피는 제가 생각할 때는 결과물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어떠한 인체의 어떤 기전으로 인해서 피부에 그렇게 드러나게 되는 결과물이다. 어떠한 원인이 있는지는 알아봐야 된다는 거죠. 저같이 운동을 심하게 하거나 너 힘들었, 너 운동을 너무 심하게 해서 그것이 바로 아토피의 원, 그 저기 포진의 원인이 될 수 있어. 몸에 너가 몸을 피곤하게 했으니까. 자, 이렇게 되는 것이 하나의, 예, 원인인 것처럼, 그럼 저희 아, 어려, 저, 저희 어린, 저희 아토피의 가려움증의 원인을 보게 되면, 저, 제 얘기를 해보, 해보게 되면, 저는 여름에 온도가 높아지거나 땀이 나면 더 가렵다. 그로 인해서 나는 긁게 된다. 그래서 더 심해지게 된다. 어떤 인과관계가 명확하게 있죠. 그 전 단계의 어떤 이론들이나 그, 그 전 단계의 내용들은 사실은 잘 설명할 수 없겠지만, 음, 여름에 심해져서 가려워지는, 가려져서 피부가 더 어떤 더해진다는 얘기는 원인은 있는, 명확히 있는 거죠. 저는 여름에 심해지는 아토피다. 또 다른 분들은 겨울에 심해지는 아토피다. 자, 그것은 일단은 기본적인 원인 제공의 하나의 어떤 그 환경이 될 수 있다. 자, 그래서 오늘 저는 여름에 심해지는 아토피이기 때문에 그럼 여름에 어떤 조건이 있는지, 음, 여름에는 저는 어, 온도가 높다라는 거죠. 온도가 어, 높, 네. 원인 중에 하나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잠시 상태가 안 좋았습니다. 네. 그래서 아토피는 어떠한 그런 아토피는 어떤 하나의 어떤 그 실제적인 결과물이다. 아니, 결과물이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일단은 제가 제 입장에서 볼 때, 어, 저는 또 여름에 심해지는 아토피구나. 여름에는 기온이 높구나. 기온이 높기 때문에 너희 피부에 열로 인한 어떠한 것들을 만들어내겠구나라는 거죠. 네. 그렇게 하나씩 인과관계를 따, 따져가는 거예요. 열로 인한 어떠한 환경들을 만들어 영향을 주겠구나. 그렇다면 반대로 열을 차단한다면, 아니면 열을 나지 않도록 온도를 좀 조정해 준다면, 뭐 에어컨이나 이런 것들로, 그렇다면 너는 여름에도 어느 정도는 버-, 버틸 수 있는 환경이 주어지겠구나라고 역으로 해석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럼 겨울에 아토피, 아토피 있는 분들을 예를 들어보자고요. 자, 겨울에 아토피이신 분들은 겨울이라는 환경은 춥다, 춥다라는 게 생기는 거죠. 자, 그런 춥다라는 거는 어떤 얘기를 하게 되냐면, 아시겠지만 건조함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겨울에 우리가 추웠기 때문에 그 보일러를 떼면서 수분을 다 말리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겨울에 아토피이신 분들은 중요한 게, 중요하게 생각할 것들이 바로 춥지만 <clears throat> 아, 목소리가 죄송합니다. 자, 춥지만 춥다. 오케이, 인정. 인정하시죠? 자, 그렇다면 건조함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어, 춥지만 그럼 건조할 수 있는 환경이다. 자, 그러면 건조함에 대해서 우리가 잘 보호해야 된다. 어떻게 보호해야 돼? 바르는 거로 한계가 있다는 거죠. 자, 그 여러분들 그, 그 겨울에 난방을 틀면서 이렇게 그 뭐랄까 육포 같은 거 하나를, 예, 하나를 이렇게, 이렇게 촉촉한 육포를 이렇게 상온에다 꺼내 놓잖아요. 시간 지나면요, 육포가 완전히 말라 있어요. 자, 그러면, 어, 육포 겉에다가 이렇게 막 그 코팅을 해가지고 수분이 증발하지 않게 환경을 해준다면 육포가 촉촉해 유지할 수 있겠지만 우리 몸은 그렇지 않습니다. 네, 결국은, 어, 그 겨울에 건조하신 분들은 일단은 보습으로 표피의 건조함들을 보호하면서 잘 케어를 해주되, 덮어주는 역할을 해주되, 결국 내가 수분을 충분히 마셔줘야 된다라는 결론을 그, 어, 해결 방법을 찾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토피는 원인인과 결과일까를 잘 봤을 때 아토피는 결과물이고요. 결과물이기 전에 어, 어떠한 원인을 만들어주는 환경 속에 그 몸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게 겨울철 아토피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네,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줘야 되고, 자, 그리고 보습제를 통해서 어느 정도는 커버를 해줘야 된다. 그래도 겨울철에 갈라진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갈라진다고 하면 그만큼의 수분을 더 섭취해줄 필요가 있는데, 과연 그 수분을 더 섭취해주는 게 정말 영향을 그 어떻게 어떤 수분을 섭취하냐도 달라 다르거든요. 제가 지금 아침에 출근하니까 여기다가 제가 카누를 타가지고 좀 마시고 있어요. 카누에는 커피하고 물을 하고 들어있죠. 이거는 그럼 수분입니까? 아니죠. 이거는 커피죠. 카페인의 액체죠. 자, 그럼 이것은 제 몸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죄송합니다. 몸속에 들어가면 커피의 성분은 그 수분은 수분은 대장에서 흡수가 됩니다. 네. 어, 대장에서 이제 카페인과 이것들을 분리하면서 이제 수분이 나오겠죠. 네. 뭐 결국은 뭐 이제 그런 형태로 그 수분을 잘 섭취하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 물에 대한 이야기는 한번 나중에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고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는 원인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애기들 한번 볼까요? 애기들. 애기들은 아토피가, 어, 아토피가 생겼어 라고 얘기하죠. 자, 아토피가 생겼어. 이거를 어떻게, 어, 우리 아기 아토피아라고 이야기한다는 얘기는 그 이야기 안에 어떤 뜻을 품고 있어야 되냐면, 부모라던가 환우들은 이런 지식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아, 우리 아기가 어떠한 환경에 노출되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우리 아기의 몸 상태가 어떠한 환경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결과물로 이렇게 아토피가 나오는구나 라고 이해해야 되는 게 정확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죠. 음. 아이들은 아직은 면역 체계가 자리 잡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예, 아니기 때문에 어떠한 체내의 반응으로 인해서, 어, 그러한 결과로 피부가 붉어질 수가 있다. 이렇게 태열이라고 얘기를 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현대의학에서는, 어, 예방주사를 통해서, 주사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그 사전에 면역 훈련을 시켜버리자라는 거죠. 인위적으로. 네, 그래서, 어, 면역 주사를 아이들의 어떤 예방접종 주사를 맞춰야 되냐 말아야 되는 이야기는 사실은 뭐 되게 논란이 많은 이야기입니다. 네, 뭐 아나키라는 커뮤니티에서도 그랬고, 어, <clears throat> 아이들에게 어떠한 그 영양, 그 면역 주사를 맞춘다는 것이 과연, 어, 효과가 있을 것인가, 아니면 다 맞추니까 맞는 것인가, 이렇게 정말 뭐 그럼 이렇게 부모로서 그런 것도 안 맞춰라고 할 수 있겠지만, 국가마다 이것도 하나의 문화인 것 같아요. 어느 국가는 그냥 그런 거 없이 잘 키우는 국가도 있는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뭐, 어, 유럽도 마찬가지고, 꼭 면역 주사, 아이의 예방 주사가 우리 아이의 건강을 책임다라는, 책임질 수 있다라는 그런 개념이 조금은 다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개념의 차이는 있을 수 있죠. 네, 제가, 제가 안경 때문에 이게 안 보이니까 카메라 앵글을 좀 바꿔볼게요. 저도 사실상 이게, 예? 그래도 얼굴 나오는 건데 앵글 좀 잘 나오고 해야지. 이 정도로 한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이것도 가까이 해놨네 또. 아, 진짜 센스 없이 진짜 이거 너무 이거 이상하잖아. 다시 바꾸는 걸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다시 그 자리로. 네. 자, <clears throat> 네. 이게 지금 서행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운전 중에 좀 위험하긴 하지만 아주 서행이라서, 네, 지금 속도가 십 킬로미터도 안 나요. 길 막히는, 네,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자, 그렇, 그렇게 해서 그 문화가 다른 거죠. 유럽에서는 어떤 부모들은 면역, 면역 주사 맞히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키워 하는 데도 있고요. 또 뭐 우리 같은 나라는 야, 면역 주사 맞춰야지 키워. 뭐 그거는 뭐 문화의 차이고 선택의, 선택입니다. 네. 어, 그런 게 되게 어려운 거죠. 어떤 하나의 그냥 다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 이렇게 된 게 굉장히 어떤, 어, 어떤 그 주관을 갖-, 갖기가 어려운 거죠. 나 혼자, 예, 동떨어진 사람이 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아이에 보면 아이는 어떤 원인이 있죠? 부모라는 환경이 있죠. 네. 어, 엄마가 좀 아토피가 있었어. 엄마가 알러지 질환을 갖고 있었어. 그렇게 되면 당연히, 아, 부모님의 영향을 받게 되는 거기 때문에 아토피가 올 수 있는, 아토피가 결과물로 나타날 수 있는 환경이 좀 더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자, 그렇게 봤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네. 해결은 저는 사실은 모르겠어요. 제가 안스테 커뮤니티를, 커뮤니티, 커뮤니티를, 어, 올해 이제 십 년 차를 운영하고 있는데, 과연 그 해-, 정확한 해결책들을 찾을 수가 있을까라는 고민 속에서 수많은 정보들을 그 이렇게 교류하고 있지만, 어, 이것을 누군가의 입을 통해서 이거는 결과물이고 이거는 또 하나의 해결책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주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함, 생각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한번 아토, 내가 아토피거나 내가 뭐 지루성 피부염이거나 내가 어떤 면역 질환을 가지고 있다면 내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어, 그러면 나는 어떻게, 어, 생각해 보는 거죠. 아, 이게 지금 이렇게 증상이 나왔으니까 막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이게 나의 피부에 드러났을까? 어떠한, 음, 어떤 환경들이 나의 피부에 이러한 영향들을 주었을까? 어떠한 것들이 내 피부가 이렇게, 음, 아토피나 가려움증으로 괴로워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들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할 수가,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죠.
어, 그런 고민을 가지고 있어야 아, 내 피부가 아, 얘가 이러한 컨디션이구나, 이러한 형태구나, 이러한 결과물로 지금 나타나고 있구나라고 인지를 하고, 어, 그럼 이, 이 상황을 가지 않, 이 상황이 되지, 가지 않기 위해서 내가 어떠한 것들을 해야겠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겨울에, 겨울에는 정말 좋아지는 아토피예요. 사실. 그래서 사실은 겨울에는 피부가 막 좋아지니까 크게 신경 안 써요. 어, 신경 쓰는 거는 이제 그 다리에, 다리 부분에 이제 각, 겨울이니까 건조하니까 막 허옇게 각질 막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아, 겨울이니까 그 정도만 관리해주는 형태, 아, 그 정도면 되겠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서요. 그냥 뭐 보습제 적당한 거 그냥 발라줍니다. 너무 비싼 거를 바르는 것도 아니고 적당한 거 발라줘. 그러, 그것만으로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올리브오일을 발라줍니다. 네, 올리브오일은 정말 좋은 올-, 정말 좋은 어떤 그런 재료예요. 천연 아주 좋은 재료입니다. 우리의 피부가 정말 그, 어, 영양이면 영양, 보습이면 보습, 이 두 가지를 다 어떤 그 완성시킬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것 중에 하나다라고 저는 얘기를 해요. 예. 왜냐면은 그 올리브오일 자체는 이제 우리가 그 바르는 올리브오일이 아니고요, 식용 올리브오일입니다. 그래서 바르는 제품이 아니라 식용 올리브오일 중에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그리고 냉압착식으로 만들어진 올리브오일. 네. 그래서 산도 영 점 오 퍼센트 미만인 올리브오일이 좋습니다. 아주 배-, 영 점 오 퍼센트 미만이면 아주 베스트예요. 베스트. 네. 그래서 안스테에서는 그 올라브 올리브오일이라는 것들을 추천하고 있는데, 저는 그거를 매-, 매일 아침 마시면서 한, 한 잔 마시고요. 그리고 로션에 섞어서 바르기도 합니다. 네, 저는 겨울에 그 정도로만 관리를 하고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저는 겨울에는 피부가 그냥 좋아지니까, 자, 그냥 좋아지는 게 아니죠. 한번 원인을 보는 거죠. 왜 좋아질까? 아, 나는 여름에, 어, 여름에 이렇게 여-, 땀이 나거나 피부가 더워지면은 가려움이 시작되는 형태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름에 심해지는 아토피니까, 자, 그런 뜻을 포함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겨울에는, 어, 온도가 차갑고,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피부의, 피부 표피층의, 어, 온도가 낮아지겠죠. 자, 그러면은 저는 생각, 제가 느낀 건데, 어, 낮아지면서 몸이 그렇다고 차갑진 않아요. 손이 너무 차갑진 않고 그래도 조금은 따뜻한 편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아, 얘가 차가우니까 혈액순환을 좀 더 빨리 하려고 하나, 이런 생각도 해보는 거고요.
직접적으로 어, 열을 통해서 땀을 통해서 가려움을 만들어내는 원인은 온도였다. 피부의 표피의 온도였다. 체내의 온도였다라고 뭐 얘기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지속적으로 낮은 온도 속에서 있다 보니 그런 원인들이 어, 나타나 제공될 틈이 없었다. 그래서 피부가 가렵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긁지만 않아도 피부는 어, 회복할 수 있는 환경이 충분히 된다라고 어, 보여지는 거죠. 저는 그래서 겨울에 좋아지는 아토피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나는 여름에 심해지고 겨울에 좋아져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일, 일, 일차적인 생각이라면 우리는 거기서 그러한 원인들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네, 이게 원인입니다. 이런 거죠. 술을 막 먹으면 아토피가 심해져요. 그러면 술을 먹으면 아토피가 왜 심해질까라고 생각해 봐야 된다는 얘기죠. 어, 당연히 술 먹으면 안 좋아요가 아니라 당연히 술 먹으면 안 좋죠. 근데 그것을 그렇게 이해하는 것보다 우리가 내 몸을 좀 더 잘 쓰기 위해서는 아, 왜 그런지 생각해 보자라는 거죠. 알코올이 들어가서 몸에 여러 가지 작용들을 하겠죠. 그런 작용들이 결과물로 나타난다는 거죠. 음. 예를 들어서 뭐 치킨이 정말 맛있는데 치킨 정말 안 좋거든요. 먹으면 치킨이나 과자는 왜 안 좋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 치킨은 예를 들어서 치킨이나 과자는 기름으로 튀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튀겨서, 그리고 그 안에 여러 가지 밀가루, 밀가루들과 어떤 좀 인위, 천연 오가닉하진 않잖아요, 약간. 자, 그렇게 된다면 그런 그런 것들이 내가 어떤 그, 그 먹었을 때 소화를 하면서 그 음식물 소화는 어, 소장에서 합니다. 위에서 이렇게 부숴주기도 하고, 침에서 아밀라제가 화학작용을 통해서 어떤 성분을 많이 바뀌긴, 바꾸기도 하겠지만 결과적으로 소장에서 모든 소화 기능을 해내게 됩니다. 그리고 수분은 대장에서 빨아들이고요. 자, 그렇게 봤을 때, 어, 과자라던가 이런 것들은 소장에서 분해할 때 우리 몸에서 우리 인간이, 인간의 몸을 더 완벽하게 해주는, 도와주는 형태의 것이 아니라 <laughs> 어, 아침에는 항상 이래. 것이 아니라 인간의 몸엔 조금 더 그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것들이라는 거죠. 네. 네, 그것들이 흡수되었을 때, 어, 과연 그것들이 흡수되었을 때 우리 몸에 얼마나 이로운 점을 가지고 있냐라고 접근해 본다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결과물로 우리는 과자를 먹거나 치킨을 먹으면 더 가렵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아토피는 원인과 결과 이 두 가지를 놓고 본다면 결과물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그 아토피에 대한 이야기, 네, 이십오 분 정도 지금 방송을 했고요. 지금은 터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이, 아, 이렇게 뽀샵한 것처럼 필름 처리한 것처럼 나오고 있는데, 네, 이 정도로 해서 오늘 아토피 원인과 결과물 어떤 것인지 한번 제가 정리를 해봤고요. 어, 향후 계획은 또 이제 이렇게 제가 한번 이렇게, 이, 이렇게 방송을, 라-, 그 유튜브 생방송으로 하니까 계속적으로 제가 아, 이런 영상을 잘 정리해서 만들면 좋겠다는 아이디어가 또 떠오르기도 하네요. 그래서, 어, 오늘 내용은 되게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요. 아토피는 원인일까 결과일까? 자, 이런 내용은 제가 따로 한번 정리해서 그 방, 그 컨텐츠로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혹시라도 궁금한 내용이라던가, 어, 나 이런 내용을 알고 싶다, 또는 뭐 이런 거에 공감한다, 뭐 이런 내용을 좀 방송을 해달라, 또 이런 조사를 해달라, 뭐 이런 것들을 제품을 좀 한번 리뷰해달라, 뭐 이런 의뢰가 있으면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리뷰를 해보고 어떤 정보를 드리면서 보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될 수 있는 정보를, 정보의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저는, 음, 그 아토피 카페 십 년이나 운영했기 때문에 그래도, 그래도, 아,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나, 조금이라도 정보를 조금 더 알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자랑하는 게 아니고요. 이런 정보를 나눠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나눠서 더 많은 분들이 아토피에 대해서 올바른 개념을 이해하고, 또 누군가가, 어, 우리를 도와줄 수 있다면, 어, 그런 도움을 통해서 더 많은 분들에게 그 올바른 방법들로 아토피를 극복하는 그런 문화를 만들어가는 취지에서, 어, 본 유튜브 채널을 생방송과 또 생방송을 하고 채널 활성화를 하려고 제가 또 마음을 먹었으니까 또 그런 채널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을 하는 걸로 하고요. 자, 아토피에 대한 이야기 계속해서, 어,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오 분 동안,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